안녕하세요. 화물차 아저씨 형통모터스 김형주 대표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일모빌의 드림스페이스 구이유 플러스 알파 그 캠핑카 모델인데요. 네, 축 연장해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탑을 새롭게 올린 그런 형태의 캠핑카이고, 어, 추가 옵션 같은 거를 많이 넣으셔가지고 신차 가격이 그 당시 구천삼백삼십만 원 그 정도 했던 걸로 제가 계약서 확인을 했고요. 네, 현재 주행거리는 팔천백 킬로미터입니다. 제가 칠천 킬로미터대 매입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오니까 딱 팔천백 되더라고요. 네, 차는 너무나 깨끗하게 타셨고 이분이 진짜 차 아끼면서 타셔가지고 외관이나 특히 안에가 너무나 깨끗한 그런 상태의 차입니다. 이분이 이제 캠핑을 아예 접는다고 하시면서 <laughs> 모든 캠핑 용품을 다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어닝 텐트에다가 뭐 의자, 테이블, 물통까지 해가지고 뭐가 들어있는지도 다 파악을 못했는데 하여튼 트렁크가 거의 꽉 차 있을 정도로 용품을 다 주셨습니다. 사용도 거의 안 하셨다고 하고요. 뭐 주행거리가 많지 않으니까. 어닝 텐트는 한 번인가 사용했다고 하신 것 같아요. 일단 운전석 쪽이랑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차의 이제 하자 부분은 여기에 이제 이 캠핑카 부분이 아무래도 플라스틱 재질 같은 거잖아요. 이제 에프알피라든가 뭐 그런 재질로 돼 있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페인트가 조금씩 갈라지거나 뜨거나 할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이 여기 한 군데 있습니다. 여기다 지금 전 차주분이 테이프 발라 놓으셨고요. 지금 싸제 휠이랑 다 되어 있고, 이 차는 이십이 년도에 등록한 차량이에요. 이십, 제작은 기아에서 이십일 년 구월 달에 했네요. 이십일 년 구월. 리무진 시트랑 삼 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. 네, 주행거리 팔천백육 킬로미터, 크루즈까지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삼 채널 되어 있고요. 깜빡이나 후진등 넣으면 그쪽 방향이 이렇게 확대돼서 화면에 나오는 식입니다. 네, 시동을 켜면 디젤이라 좀 시끄러워서 시동 끄고 캠핑카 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외부 티비 들어있는 곳이고, 네, 발판에 신발을 놓고 바닥이랑 요트 바닥으로 되어 있고 깔끔하게 마감이랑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보시면 전자레인지하고 냉장고 되어 있고요. 밑에가 냉동고고 위에가 냉장고입니다. 뒤에 침상, 거의 뭐 사셨을 때 모든 용품들 다 지금 주셔가지고 저희 뭐 겨울 사계절용 이불까지 다 <laughs> 주셨습니다. 캠핑 다닐 때만 쓰셔가지고 거의 안 쓰셨다고 해요. 화장실 되어 있고 화장실에 이렇게 환기, 환기구 되어 있고요. 고정식 변기랑 에스오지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. 그 변기 오수통에 냄새 빼주는 거를 에스오지 시스템이라고 하고요. 여기 천장 매립형 에어컨, 오, 여기 조명하고 루프탑 부분이 상당히 넓어요. 그래서 뭐 좀 어른도 충분히 잘 수 있을 정도로 크기가 있고요. 여기까지 이제 침상으로 변환이 되면 이제 침상이 총 세 개가 되는 거죠. 이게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주행 오 인승인가 육 인승이거든요. 예, 제가 다시 등록증 한번 확인하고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. 이거는 스마트 티비 달려있고 여기 사, 소니 오디오하고 인버터, 벙커, 맥스 히터로 돼가지고 바닥이랑 침실, 벙커가 다 따로따로 컨트롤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히터 송풍구 제어하는 거고요. 아, 이 차는 <clears throat> 인산철이 천사백사십 암페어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인산철로만 버텨도 거의 뭐 며칠은 쓸 수 있는 그런 수준인 것 같고요. 태양광은 이게 육백 정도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인버터는 예, 이 케이짜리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이걸로 뭐 껐다 켰다 하는 거고, 펌프 물 나오는 거, 이제 수위계, 네, 이렇게 나오고요. 아, 여기 맥스팬도 달려 있고요. 네. 이 차량은 이제 거의 풀옵션급에 이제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타가지고 거의 뭐 내부가 거의 새 차, 새 차 수준으로 깨끗합니다. 네. 이 당시 출고가는 구천삼백삼십만 원이었고 이제 현재 판매가는 지금 육천이백 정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관심 있으신 분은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